네, 우리 사순절 오늘 벌써 서른한 번째 날입니다. 어, 사순이라는 말이 순, 이 열흘 단위를 말하는 거고요. 사순에 일 순, 이 순, 삼 순이 지나고 이제 삼십일 일 차다 보니까 어, 사순절의 마지막 순 시작되는 날입니다. 오늘 예레미야애가 삼 장 오십팔 절에서 육십육 절 말씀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령의 원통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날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 곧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앉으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오늘 말씀을 먼저 개인적으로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하는 이곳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회복과 관련하여 등장하는 동사가 모두 완료형으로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애가의 여러 본문에서 반복해서 보고 있는 것처럼 현재 시인과 공동체는 그들의 현재 상황은 좋은 게 아닙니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 고통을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참혹한 상황이며 매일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사는 그런 중에 있습니다. 그 고난 때문에 시인은 지금 애가를 부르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회복이 이미 일어났다 기도할 수 있을까요? 그것도 이미 일어난 일처럼 완료형의 시제로 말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그저 시인이 바라는 막연한 희망을 표현한 것에 불과한 것일까요? 프로반이라는 사람은 이에 관해서 시인이 기원적 완료를 사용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예언적 완료와 비슷하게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일어난 일처럼 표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예언적 완료는 하나님의 심판을 설명할 때 사용합니다. 기원적 완료는 시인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사용한 표현입니다. 달스 알삽도 비슷하게 주장했는데 이 본문은 완료를 기원하는 명령형으로 번역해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예언적 완료는 하나님의 말씀이었기에 반드시 일어날 일이었고 그리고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그러기에 애가에서 시인도 예언적 완료처럼 반드시 벌어지고 만다는 믿음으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예언적 완료와 차이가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인가 개인의 기도인가 그 차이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일어나고 개인의 기도는 하나님의 최종 결정을 통한 응답이 있어야 합니다. 이런 시인의 기도를 통해 우리가 본받아야 할 기도의 모습은 바로 믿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응답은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며 이 또한 믿음으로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도에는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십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지금 어려움과 고난 중에 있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기도하십시오. 하지만 동시에 그 응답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 또한 기억하십시오. 그게 기도자의 바른 자세입니다.
우리 함께 공동기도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주님, 지금 우리가 겪는 괴로움의 상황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육체, 마음의 질병을 주께서 치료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찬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또한 응답을 경험한 우리가 우리의 노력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겸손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